할렐루야. 어제 어, 하나님의 은혜로 영상 하나를 올린 이후에 한 가지 어, 예수님께서 제가 깊은 회개를 할 때, 피뿌림의 깊은 회개를 할 때 음, 나누고 싶었던 간증 하나를 떠올려 주셨습니다. 제 생에서 그렇게 환상을 본 적은 저는 없거든요. 그런데 그때 환상을 아주 잠깐 동안 보게 해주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꼭 나누어야 할 것 같은 그런 감동을 오늘 계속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후된 이 시간에 확신을 가지고 아주 짧은 어, 간증이지만 그래도 올리라고 하셔서 이렇게 다시 음, 영상을 어, 메시지를 나누어 봅니다. 제가 처음에 깨어나서 예수님의 깊은 회개를 할 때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며 회개를 어, 동시에 같이 하였습니다. 영혼육에 계속 뿌리며 또 그러면 죄를 떠올려 주시고 또 뿌리며 회개하며 떠올려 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길게 피 뿌림을 어, 거의 한 시간 정도를 하루에 두 번 정도 했을 때 뒤채에 조용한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거기서 아무에게도 어떤 거, 음, 바덜을 당하지 않고 그렇게 안전하게 또 울어도 누구 하나 들을 사람 없고 제가 어느 소리 하나 들지 않는 그런 회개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새로 이사 오고 또 좋은 처소를 마련해 주시고 어, 몇 개월 있다가 바로 이렇게 신부로 깨어났기 때문에 저는 이 휴거 준비를 위해 또 이렇게 집을 주시는 멋진 하나님을 또한 경험했습니다. 너무 놀라운 경험들이고요. 이 작은 자에게 그런 사세한 은혜를 어, 같이 해주시고 직접 가르쳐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정말 많은 어, 그런 삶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회개를 깊이 하면서 피뿌림을 하면서 카페를 또 운영했고요. 그 안에서 주의 오심을 전하고 또 베리칩도 전하고요. 또 음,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아주 많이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때는 어떤 목사님과 같이 이렇게 제가 좀 어, 말씀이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분을 저에게 어, 붙여주셔서 그렇게 같이 어느 미국 사이트에서 보혈에 대해서 주의 오심에 대해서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음, 영혼들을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음식을 해서 섬기게 하셨고요. 그러기를 어, 시간이 좀 꽤 돼서 회개를 깊이 아주 많이 한 어떤 시점이었습니다. 밤새 말씀을 읽고 회개하고 카페를 운영하고 하다가 보니까 좀 아침이 되면 항상 좀 피곤했습니다. 어느 날 피곤하지만 이렇게 선잠에서 눈을 뜨고 아침 아홉 시가 되었다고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갑자기 눈이 감겨졌습니다. 일어났는데 다시 눈을 감고 바로 제게 환상이 보였는데요. 저는 이렇게 환상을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지혜의 은사를 받아서 같이 동행하며 주의 뜻을 아주 자세하게 세밀하게 음성을 듣는 그런 은혜를 받았지만 뭐, 바, 뭐 환상을 듣거나 방언을 하는 이런 은사는 제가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랬을 때 이제 환상이 딱 보였는데 지금도 그 칠 년 전에 그 환상은 너무 또렷합니다. 눈을 감자마자 불뱀이 보였고요. 그 불뱀이 보인 상태가 한두 마리가 아니라 음, 한 백 마리 이상 원이 그려져 있어 서로 엉켜 있었습니다. 엉켜서 막 불처럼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지구처럼 모습이 그렇게 돼 있는데요. 서로 엉켜서 제 영혼에서 딱 빠져서 저쪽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어, 할렐루야. 그때 제가 아, 이것이 내가 그렇게 기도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보혈을 뿌려서 이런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서 깊은 회개로 들어갈 수 있게 하셨고, 그러기를 좀 한참 한 이후에는 제 안에 있던 죄들, 마귀들이죠. 죄는 마귀입니다. 사탄입니다. 마귀들이 더 이상 잊지 못하고 보혈의 능력에 의해서 이렇게 떠나가는 것을 아주 큰 경험을 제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간증을 나누게 하시는 이유는 더 깊은 믿음으로 더 깊은 보혈의 피뿌림을 통해서 회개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저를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어, 이렇게 감동을 주셔서 결국은 이 시간에 저녁이 다 돼서 음, 잠시 나눠보고 있습니다. 어떤 다른 메시지는 나누지 않겠습니다. 그동안 어, 여덟 편의 영상으로 또 모든 많은 어, 메시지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메시지가 나갔다고 저도 확인합니다. 확신하고요. 그렇지만 한 가지 여기서 어저께 올린 영상에서 선에 대해서 어, 제가 간증하게 하셨는데요. 그때 어, 말씀을 왜 넣지 않았을까? 제가 큰 깨달음을 받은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을 넣지 않는 것이 조금 후회가 됐는데 오늘 이 영상을 만들면서 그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 말씀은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 엎드러지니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그렇게 선을 할 때 마귀 역사가 심했고 선을 행하지 못하게 하려고요. 그랬는데 그런, 어, 그런 시기에 제가 그 말씀을 읽게 된 것입니다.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러진다고 하신 말씀에 어, 너무 많은 큰 깨달음을 제가 가졌습니다. 아, 선을 행하지 않는 그 순간은 이미 죄가 나한테 들어와 있는 상태구나라는 것을 너무 깊은 깨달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아, 끊임없는 선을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일을 하지 않아도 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한 분을 일하는 데서 만나신 분이지만 또 제가 그만두었지만 또 한 번 가서 이렇게 자주는 안 가지만 예수님께서 계속 모으게 하시고 한 번씩 가게 하실 때 그때 많이 가져가는 것이죠. 지금도 많이 쌓였는데 만약에 뭐 예수님께서 곧 오시면야 한 번 정도 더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나팔절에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더라도 또 저는 나팔절 때 마지막 나팔 소리에 홀연히 변화되리니 휴거이죠. 그것을 믿기 때문에 그전에는 잘 믿음이 안 왔는데 요번에는 너무 확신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실 줄 믿지만 올해 나팔절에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더라도 저는 내년 나팔절까지 또 은혜 가운데 생명을 다한 회개를 하면서 달려갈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어 혹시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고요. 또 오늘 어저께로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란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께서 또 한편의 영상을 만들게 하셨고요. 부족하지만 그때 제가 피뿌림을 계속 깊이 들어갔을 때 보았던 그 뱀, 불뱀들이 제 혼에서 아주 많은 천 마리도 되지 않을까요? 최소한 회개하지 않고 사는, 어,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 죄들이, 귀신들이 그 안에 있을지 저는 정말 무섭, 생각만 해도 무섭습니다. 그래서 말을 해도 귀신이 시켜서, 어, 안 좋은 말을 한번 하면 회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얘기를 또 귀신이 하게 하는 거고, 살인을 한 자에게는 살인한 자가 그 죄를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여 회개하지 아니하면 또 살인한 사람이 살인을 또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죄의 속성이고 회개되지 않으면 더 깊은 죄로 들어가는, 살인을 하지만 또 더 깊은 살인, 질이 안 좋은 살인을 하게 되고, 한번 훔치면 또 훔치게 되고 더 많이 훔치게 되고 이렇게 더 가중되는 것들을 봤을 때 이제 저는 그것이 왜 그런지 죄에 대해서 아주 많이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 깊은 제가 보혈로 씻어 회개하라고 많이 저 권면을 드렸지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 피를 뿌리는 것에 대해서 더 강조하시기 위해서 이런 그 불뱀을 제가 보고 제 영혼에서, 저는 환상을 보지 못하는, 안 보는 사람인데 이렇게 제 몸에서 영혼에서 빠져나가서 저쪽으로 사라져버리 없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을 본 순간 바로 저는 깨어났습니다. 잠든 것도 아니고 그저 보여주신 것이었죠. 그래서 음, 이런 것을 나누면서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그냥 입으로 그냥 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혈을 뿌리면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요즘, 어, 꽤 됐죠. 한 몇 년 됐는데 성만찬을 혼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보혈에 대해서 보혈 찬양을 부르며 떡을 떼며 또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또 식후에 잔을 가지사 포도주를 나누며, 저는 이제 술 기운이 있는 건 전혀 먹지 않기 때문에, 어, 크랜베리 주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랜베리 주스에다, 어, 떡을, 음, 사놓고 성만찬을 한 몇 년 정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진정한, 어디서 들은 얘기입니다. 설교였는데, 음, 진정한 예배는 성만찬이라고, 그것이 기준이 되는 것이라고 들었을 때 제 가슴에 그것이 와닿았고, 저는 그때부터 계속 성만찬을 위주로 한 예배를 제가 혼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항상 그 낭독하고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부터 계속 이렇게 낭독 묵상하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과 함께 그렇게 성만찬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것들을 저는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디 뭐 말을 해도 말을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왜냐면 너무 세상 그 정해져 있는 법칙 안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틀에 묶여 계시기 때문에 나오지를 못하셔서 말조차 할 수 없는, 무서워하고 뭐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제가 권면도 저는 하지 않고 그냥 저 혼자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절기를 지키는 것도 음, 몇 년째 벌써 혼자 절기를 따라고 지키고 있었는데요. 어, 초막절에는 집 앞에 마당에다가 텐트를 치고 저기서, 거기서 일주일을 저와 딸아이가 몇 년 동안 잤습니다. 요번 초막절은 예수님께서 나팔절에 오셔서 안 지키면 전 좋겠습니다. 어, 너무 추웠거든요. 또 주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할 것이고요. 그렇게 어디 틀에 갇혀지면 거기에 무조건 따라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해서는 신부로 준비되어지기 힘들다는 것을 오래전에 깨달았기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끊임없이 뒤를 돌아다보지 아니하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어디에 묶이지 아니하고, 묶이면 거길 따라야 되기 때문에 맞지 않기 때문에 가리킴을 받는 것 자체가 맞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어, 좋은 양식들을 하나님께서 계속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주시고요. 음, 예, 그렇게 계속 저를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저도 말씀이 많이 부족한 자라서 좋은 또 목사님들을 통해서 또 선교사님을 통해서 또 깨어나신 신부님들을 통해서 많은 메시지를 주시고, 그래서 제 영혼이 성숙하고 어, 예, 저 말씀으로 진리로 아주 가득 찬 상태가 되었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음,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깊은 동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께 깊은 피뿌림에 어, 깊은 회개로 나아가시기를 권면합니다. 올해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또 일 년을 기다리더라도 어, 계속적인 점진적인 그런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저는 이제 두 달 있으면 팔 년이 됩니다. 팔 년 동안 저는 뒤돌아보지 않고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일 년 더 산다고 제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더 은혜 가운데 들어갈 것입니다. 어, 내심 마음속에서 슬프겠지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또 계획이 있으시니까 저는 주의 참된 자녀로 종으로서 그렇게 주의 길을 따라가려 합니다. 여러분, 깊은 회개로 피뿌림을 집중적으로 해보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랬을 때 마귀가 나가는지 또 저처럼 그렇게 마귀가 나가는 거에 대한 어떠한 음, 표적을 보여주시지 않을까요? 같이 사랑하시는 자녀들이고 또 저에게 이것을 나누게 하시는 이유는 듣고 싶, 듣게 하고 싶으신 자녀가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이렇게 그만 줄이겠습니다. 부족한 어, 저희지만 또 메시지들 같이 어, 이렇게 읽어주시고 은혜 받으신 것도 나눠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샬롬 마라나타.